우리 계속해서 변화된 야곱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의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야곱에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이름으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뭐 이런 뜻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야곱이 하나님하고 싸워가지고 하나님을 능가했다, 하나님을 압도했다, 뭐 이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김으로 말미암아 야곱 안에 있는 소원, 야곱이 바라던 것, 그것들이 하나님께 관철되었다라는 뜻이 되는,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의 소원이 열납되고 야곱의 바람이 관철되고 야곱의 절박함이 통했다면 그냥 야곱이 기도해서 응답받았다 이렇게 하면 될 터인데, 성경은 굳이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이 인생의 참된 승리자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마다 승리하는 인생, 성공적인 인생을 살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문제는 뭐가 인생의 승리일까? 여러분, 어떤 인생이 성공적인 인생인가? 이것에 대해서 각자 나름대로의 기준은 있지만 명확한 뭔가가 없다라는 것이죠. 사람들마다 나름대로의 어떤 기준을 가지고 어떤 정도와 수준을 가지고 성공과 그리고 승리를 판단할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 결국은 성공의 기준, 승리의 기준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아니라, 세상이 그것을 결정해 주는 것이 아니라 인생을 창조하시고 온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주인님 되시는 하나님께 승리의 성공의 기준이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사람 나름대로의 기준과 정도와 수준은 결국은 다 허무로, 허망으로, 허탄으로 끝나버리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인생의 승리는 하나님께 용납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인생의 성공적인 인생을 살고 싶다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수용되고 받아들여, 받아들여지는 그런 인생이야말로 정말 승리하는 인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은 이런 사람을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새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거듭난 사람이다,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 사람이 비로소 하나님의 자녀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존재의 변화, 소속의 변화, 신분의 변화가 있는 사람이 진짜 참된 승리자, 위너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문제에만 집착하면 문제 속에 늘 파묻혀 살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laughs> 여러분, 인생은 늘 문제의 연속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문제가 끝나면 다른 문제가 오고 그 문제가 끝나면 또 다른 문제가 옵니다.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으로 승리했다, 성공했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인간처럼 그런 좁은 소견으로 우리를 바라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존재를 바꾸는 거예요. 완전히 새로운 존재, 변화된 존재. 그래서 인생의 모든 문제를 완전히 압도하고 초월하는 존재로 우리를 바꾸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의 목적은 무엇이냐면 죄인된 세상에 속한 불신자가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는 싸움, 천국 백성을 만드는 싸움이, 거듭나게 하는 싸움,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가지고 있는 목적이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 여러분, 창세기가 오십 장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창세기는 오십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창세기의 방대한 이야기 속에 수많은 등장인물들이 나오지만 여러분, 이 창세기의 주인공은 역시 야곱이에요. 야곱. 아브라함 아닙니다. 이삭이 아닙니다. 요셉이 아니에요. 야곱이 주인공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야곱이 창세기의 주인공인 이유가 무엇이냐면 야곱 때에 비로소 존재의 변화가 왔거든요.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 아닙니까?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래서 우리를 다 영적인 이스라엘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 이스라엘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자기 자신을 포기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오로지 하나님께 이렇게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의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영적 이스라엘이에요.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붙잡고 그것만으로도 기뻐하고 감사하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만, 하나님의 의에서만 살아가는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거듭난 사람, 새로운 피조물, 새 사람, 영적 이스라엘, 하나님의 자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그런 사람을 변화된 존재, 하나님과 싸워 이긴 자, 이긴 자, 이긴 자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사건이 얼마나 중요한 사건이냐면 야곱이 이 사건을 너무나 충격적인 그런 어떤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그것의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브니엘이라는 말의 뜻을 하나님과 내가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을 보존했다, 이런 뜻이라고 표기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브니엘이라는 말은 엘이 하나님이잖아요. 브니는 얼굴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얼굴, 이렇게 우리가 뜻을 파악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밤새도록 야곱이 어떤 사람하고 씨름을 했어요. 근데 결국은 다리에 큰 부상을 입어서 지금 꼼짝달싹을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 사람은 떠나가고 야곱은 결국 걷지도 못하고 몸을 질질 끌고 다니는 불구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성경은 이렇게 끝나야 됩니다. 이에 날이 밝으니 야곱이 불구가 되었더라. 이렇게 끝나버리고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야곱은 이 사건의 결론을 어떻게 맺었느냐면, 씨름했던 사람에게 축복을 받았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내가 대면하여서 만났다. 그러나 그곳에서 내가 생명을 얻었다. 내가 절름발이로 끝났다. 내가 불구가 되었다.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생명을 얻었다. 이렇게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내가 강하냐, 약하냐, 어떤 것을 많이 갖고 있느냐, 누리고 있느냐, 이런 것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절름발이가 됐든 나병 환자가 됐든 중풍병자가 됐든 그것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모든 인생이 다 그렇게 연약하지만 내가 하나님을 만났느냐, 여러분 그 하나님과 내가 대면하여 있느냐, 하나님 앞에 내가 살아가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절름발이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을 봤는데, 그래서 내가 생명을 얻었는데, 나병 환자면 어떻고 중풍병자면 어떻습니까? 모든 인생은 다 부족함과 연약함 때문에 힘든 거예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 앞에 서고 하나님과 대면하여 서서 하나님께 생명을 얻은 사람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것으로 우리는 행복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면, 하나님을 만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여서 하나님 앞에 살면 하나님으로 인해서 내가 가치가 결정이 되는 것이죠. 나의 나됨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해서 나의 삶이 판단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생명을 얻은 자, 여러분, 이런 사람이 참된 인생의 승리자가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인생은 다 문제가 있어요. 고난과 환난이 있고 힘듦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 모든 문제의 원인, 말은 안 하지만 여러분 스스로 다 잘 알고 있어요. 나에게 이런 문제가 오는 이유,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오는 이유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나의 연약함 때문이죠. 나의 부족함 때문이고, 나의 실수와 범죄, 내가 잘못 판단해서 생기는 문제라는 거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해결할 수 있습니까? 내 힘으로 안 됩니다. 세상의 도움을 받을 수도 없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도와줄 수도 없어요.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면서 그때 우리가 생명을 건져 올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존재가 변화되고 신분이 변화되고 소속이 달라지게 되는, 이게 바로 여러분 인생의 진짜 이긴 자입니다. 그 사람이 참된 이스라엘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것을 꼭 기억하셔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생명을 건져 올리시고 참된 하나님의 자녀, 인생의 승리자, 위너로, 이긴 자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대면하여서 생명을 건져 올리는 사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참 이스라엘이 되는 것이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가 참된 이스라엘, 영적 이스라엘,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여 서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그곳에서 생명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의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갑니다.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귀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 아버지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신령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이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게 하여 주시되 아버지 그 기도가 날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상달되어지고 열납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신령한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그 크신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감사와 기쁨과 존귀와 영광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돌려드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지난 주간에 추수감사절을 맞이하게 되었는데 하나님 아버지 감사가 훈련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감사가 몸에 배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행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그 감사와 기쁨이 충만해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 아버지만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그 기쁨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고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 앞에 더욱더 감사와 기쁨이 충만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 또 만들어가게 될 터이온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의 육신의 눈과 영적인 눈으로 똑똑히 목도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정성과 모든 것을 주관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뜻에 합당한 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일들을 오늘 우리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오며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몸과 마음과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주관하여 주시사 하나님 아버지만 의지하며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그 감사가 아버지 우리 안에 늘 충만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아버지 더욱더 감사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신령한 주님의 그 사랑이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아버지 오늘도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 아버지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만 아버지 의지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